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만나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그리고 따뜻한 사랑을 주실 텐데 그것을 마음껏 누리는 신나는 예배 드립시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최고의 예배를 최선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뜻을 구할 내 연약함 내 두려움 다 사라지고 나를 통해 성령의 열매가 맺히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뜻을 구할 때 내 연약함 내 두려움 다 사라지고 나를 통해 성령의 열매가 맺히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예수, 예, 예. 일, 일어나, 일어나. 일, 이, 이 세상 향해 가자. 일, 이, 삼, 삼손처럼 씩씩하게. 일, 이, 삼, 사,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 일어나, 일어나. 일, 이, 이 세상 향해 가자. 일, 이, 삼, 삼손처럼 씩씩하게. 일, 이, 삼, 사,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 삼손처럼 씩씩하게. 일, 이, 삼, 사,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일, 이, 삼, 사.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큐티 하니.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삼십육 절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자신이 어떤 식으로 죽을 것인가를 보이려는 것이었습니다. 군중은 이 말을 듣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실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당신이 말씀하시는 인자란 도대체 누구입니까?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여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죽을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인자가 들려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인자는요, 예수님 자신을 뜻해요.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 자신들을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왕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많은 세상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우리 빛의 자녀 된 것을 기뻐하며 손유희를 따라 한번 해볼까요? 빛이 너희에게 있을 동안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빛의 아들이 될 것이다. 쉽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빛이 너희에게 있을 동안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빛의 아들이 될 것이다. 좋아요. 오늘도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길 바라며 윙윙!
친구들, 오늘이 요한복음 마지막 설교하는 날이에요. 그동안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요한 아저씨가 소개해줬던 예수님 잘 기억하고 있지요? 어, 먼저 선생님이 가지고 왔는데, 어, 기억나요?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해줬어요. 그리고 또 아픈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고쳐주셨죠. 심지어 죽은 사람을 살려주시기도 했어요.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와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이나 먹이고도 그 남은 음식들이 열두 광주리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도 행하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아주 많이 모였어요. 먼저 예수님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 나는 예수님처럼 살 거야, 예수님 제자가 될 거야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난 예수님이 싫어, 예수님이 너무 미워, 예수님이 죽이고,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이렇게 예수님을 너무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기도 하고 예수님을 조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한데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무서워서 조용히 하고 티를 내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생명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생명을 주셔서 우리, 우리 친구들을 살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신 분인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무서워했던 거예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사랑을 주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와 같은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정말로 찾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좋아하고 따르는 사람이겠죠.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하는 사람이겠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사랑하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면 예수님 사랑하는 걸 어떻게 나타내야 할까요? 먼저 예배 시간을 즐거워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만나 예배도 드리고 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티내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예배 시간에 앞에 나와서 찬양할 사람 할 때 신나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앞에 나가서 막 예수님을 춤추면서 찬양한 사람도 예수님 좋아하는 것을 잘 드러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기도할 때에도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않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할 수 있고 큰 소리로 기도할 수 있고 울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 사랑하는 것을 잘 드러내는 사람이에요. 물론 소리 내지 않고 울지 않고 조용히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예수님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는 것. 이건 정말 크게 예수님 사랑하는 것을 드러내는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살면서 예수님을 사랑해요 하는 이 마음 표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 있게 표현하면서 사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게 하여 주신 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도 너무 사랑해요. 이 사랑하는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잘 표현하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배도 기뻐하고 기도도 큰 소리로 하고 찬양도 즐겁게 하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진짜 잘 드렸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